자, 이번 시간에는 학교 생활 기록부가 뭔지 이거를 내가 너희에게 설명을 해줄 건데 정말 중요해. 잘 들어야 돼. 자, 먼저 자, 내가 알려주고. 자, 생기부란 무엇인가?
생활기록부.
어, 그치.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모르고 있는 학생도 있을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야, 생기부가 뭐길래, 어떤 역할을 하길래 우리가 그거를 잘 알아야 되는 거야. 뭔가 하는 게 있겠지, 생기부가. 생기부의 역할. 그리고 세 번째, 생기부는 뭔가 생기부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거기에는 어떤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생기부의 구성 요소. 자, 그리고 네 번째, 생기부가 뭐길래, 그리고 그 생기부를 대학교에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는가. 대학은 생기부에 뭘 평가하는지 알아야 우리가 그걸 알고 준비를 할 거야. 그치? 어. 자, 그래서 대학은 생기부에 무엇을 평가하는가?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자, 그래서 생기부에는 뭐가 쓰여져야 되는가? 대학에서 이걸 평가하니까 우리는 이게 쓰여져야 돼. 그거를 배우는 거고, 마지막으로 학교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걸 쭉 배우면, 아, 생기부란 뭐고, 아, 이렇게 하면 생기부가 잘 써지고, 이렇게 생기부가 잘 써지면 이렇게 대학을 잘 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그 생각을 가지고 고등학교 삼 년을 하면 내가 저번 시간에 말했던 칠천만 원의 가치 그 이상을 뽑아낼 수 있는 거야. 어. 자, 그래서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되고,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자, 생기부란 학교생활 기록부를 줄여서 생기부라고도 한다. 어, 요즘 이제 단어들을 많이 줄여서 얘기하잖아, 그치? 로치, 이게 뭐야? 로치.
롯데
어, 롯데시네마, 그치? 어, 참, 나 이것까지 줄일 줄 몰랐어. 로치. 어, 여러 가지 줄이잖아. 생기부라고 줄여. 자, 그리고 생기부는 너희 삼 년 동안의 학교생활, 이걸 전체적으로 다 기록한 게 생활기록부야. 학교생활기록부. 자, 그러면 여기서 기록이라고 해서 기록. 자, 그렇다면 기록의 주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기록의 주체는 누굴까?
우리.
어, 또 학생이 생기부를 기록할 수 있어. 또
선생님.
선생님. 어. 자, 결론을 얘기하면 학생은 일도 기억 못해. 선생님이 생기부를 기록을 한다. 근데 그 선생님이 기록하는 건, 기록하는 건데 선생님 중에서도 담임 선생님께서 구십 퍼센트, 기타 선생님이 약 십 퍼센트, 약이야. 요 정도 비율로 대부분의 생기부는 그냥 담임 선생님이 기록을 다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너네는 볼 수는 있지만 절대 기록할 수는 없어. 그 기록의 주체는 거의 담임 선생님이야.
선생님.
자, 여기서 그럼 너희는 과연 누구에게 충성을 해야 되는가? 누구야?
아니.
어, 담임 선생님한테 충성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왜냐면 담임 선생님이 너네한테 생기부를 써주니까. 어. 자, 그 생기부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핵심은 딱 하나야. 대학 입시, 대학 입시. 대학 가는데 필요하다라는 거야. 물론 다른 경우도 많아. 뭐 예를 들면 다른데 뭐 취업할 때 세-, 고등학교 생기부 떼오라는 데도 있어. 그럴 때도 필요하겠지. 하지만 당장 지금 너희가 약 이 년 뒤 써먹을 것은 바로 대학 입시를 위해서 생기부를 쓴다. 그리고 이 생기부를 가지고 대학을 가는 것을 대부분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 그래. 대학을 가는 전형은 여러 가지가 있어. 근데 그 전형이 뭐냐? 대학으로 가는 길이야, 길. 자, 이 대학을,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이런 길을 통해 갈 수도 있고, 요 길을 통해서, 저런 길을 통해서, 여러 길을 통해서 갈 수 있잖아. 그 길 중 하나가 학생부 종합전형이고, 또 하나가 뭐냐? 학생부 교과전형. 이거 외에도 많아. 뭐 음악하거나 체육하는 애들은 몸으로 움직여서 실기, 그걸 통해서 가는 애들도 있고, 혹은 뭐 외국인이어서 외국인 전형을 통해서 가는 사람도 있고, 수능, 정시를 통해서 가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우리 학교는 대학을 많이 가더라 라고 하는 거야. 그 중에서도 교과보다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해서 이제 대학을 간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정확하게 학생부 종합전형이 뭐냐, 이걸 일단 알아야겠지? 어. 자, 그 전에 이런 질문하는 학생도 있어. 수능도 있잖아요. 수능 보고 대학 가면 안 됩니까? 되지. 좋지. 그런데 자, 이 수능의 모의판이 모의고사야. 어, 근데 너희 모의고사 언제 봐?
내일.
내일 보잖아, 모의고사.
어, 예, 내일이요?
딱, 딱 내일 보면, 딱 내일 보면 알 거야. 아, 역시 저 말이 맞았구나. 난 수능이 아니구나. 어. 보통 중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도 모의고사 잘 못 보더라고. 왜냐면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어. 학교 중심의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자, 모의고사는 학교 시험이 아니라 전국적인 시험이잖아. 그래서 아, 되게 힘들 수 있어. 그래서 아, 대부분 횡보는 학생부로 가는구나. 그게 이제 이해가 될 거야, 내일 보면. 어. 자, 물론 가면 좋아. 수능으로 가면 좋아. 근데 이따가 또 내가 왜 여기서 웃었는지, 지금 내가 웃고 있잖아, 그치? 어, 성적을 봐 하면서 웃고 있잖아. 왜 웃고 있는지는 이따가 설명을 해줄 거야. 자, 종합전형이란 이것만 읽으면 돼. 자, 근데 요거 내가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옛날에는 성적 보고 뽑았다라는 거야. 백 점, 구십구 점, 구십팔 점, 구십칠 점, 구십육 점이 있으면 예를 들면 대학교에서 두 명을 뽑아. 그럼 누굴 뽑는 거야?
백 점 구십 점.
그렇지, 백 점, 구십구 점 뽑는 거야. 옛날엔 그랬다고. 근데 요즘은 어떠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구십구 점이랑 구십팔 점이랑 성적은 구십구 점이 높은데 과연 그 이외의 것은 구십구 점이 다 높은 건가? 뭐 리더십, 도전정신, 끈기, 인내력, 배려심, 봉사, 희생정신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무조건 구십구 점이 구십팔 점 학생보다 높냐는 거야. 알 수 있어 없어? 없지. 성적이 좋다고 이게 좋냐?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자 봐봐. 학업 능력을 봐. 학업 능력뿐만 아니라 즉 성적도 보는 거야. 성적뿐만 아니라 그 학생의 노력, 의지, 열정, 적극성, <coughs> 도전정신, 발전 가능성 이런 여러 가지 그 학생의 종합적인 면을 다 보고 학생을 뽑겠다라는 거야. 구십구 점이 성적이 좋지만 생기부에 별로 적힌 게 없어. 근데 구십팔 점은 얘보다 일 점 낮지만 생기부에 여러 선생님들이 아 얜 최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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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얘 내 사위 삼고 싶어 막 이런 얘기도 많고 막 도전정신이 투철하다, 얘는 희생정신, 남을 배려한다, 잘 이끌어간다 뭐 이런 게 막 적혀있는 거야. 그럼 너네 누굴 뽑을래? 일 점 높은 걔 뽑을래? 아니면 일 점 낮더라도 걔 뽑을래?
일 점 낮은
일 점 낮더라도 얘 뽑겠다는 거야. 대학에서는. 너희들 뉴스 잘 안 보잖아. 근데 이제 뉴스를 보면 막 연예인이 뉴스에 나올 때도 있고 막 정치인들이 뉴스에 나올 때도 있어. 보통 왜 나와?
유명해서.
어, 그치. 당연히 유명하니까 나오지. 유명한데 어, 무, 좋은 거 나쁜 거?
일이 터져서. 나쁜
나쁜 거. 자, 걔네는 춤도 엄청 잘 추고 얼굴도 엄청 잘생기고 이쁘고 뭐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뭐 정치인 같은 경우에는 머리 엄청 좋아. 다 서울대 많아. 머리도 좋고 능력도 좋고 다, 다 좋아. 근데 왜 떠?
나쁜 짓.
어, 인성이 안 되는 거야, 인성이. 어. 자, 이 지금 시대는 내가 아무리 잘나도 인성이 뒷받침해주지 않잖아. 그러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건 순식간이야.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인성이 안 된다. 무조건 바닥으로 추락을 하는 거야. 대학교에서도 그걸 아는 거야. 그래서 성적만 보지 않겠다라는 거야. 어차피 일 점 차이 별거 아니야, 솔직히. 야, 백 점 맞으랑 구십구 점 맞으랑 그렇게 차이 날까? 머리 그 돌리는 게 얼마 차이 안 나. 오히려 그냥 운 좋아서 얘가 백 점 맞고 얘는 진짜 원래 다 아는데 운 나빠서 그냥 실수해서 일 점 깎였을 수 있잖아. 별 차이가 없다고. 하지만 그 이외적인 면에서 차이가 많다면 얘를 뽑겠다라는 거야. 그게 바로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거고. 자, 그 학생의 이런 여러 가지 노력, 의지, 열정, 적극성 이런 게 다 어디에 기록이 되는 거야?
학생.
삼 년 동안의 기록, 즉 어, 생기부의 기록이 된다라는 거지.
아, 학생 생활기록.
그래서 대학교에서는 뭘 보는 거야? 생기부를 보고 학생을 뽑는 거야. 그게 바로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거야. 어.
자, 그거 왜 필요한가? 아까 얘기했지? 자, 종합적이고 다면적인 평가를 하기 위해서, 종합적으로 학생을 평가하기 위해서 생기부를 분석을 하는 거야, 대학에서. 자, 그래서 성적이 보여주지 못하는 개인의 그 잠재력, 그걸 같이 평가를 한다. 그게 바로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 라는 거야. 자, 경운대학교 들어봤어?
음.
어디 있는 대학교야?
몰라요.
경운대 갈 사람. 가고 싶다, 경운대.
처음
어, 모르지? 나도 몰라. 내가 임의로 설정한 하위권 대학이야. 물론 하위권 대학 아닐 수 있어. 그냥 내 생각일 뿐이야. 어, 아님 말고.
있는 대학교입니까?
어, 있긴 있긴 있어.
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어, 뭔 대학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냥 임의로 정한 하위권 대학이야. 자, 근데 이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어떻게 선발하는지 한번 보자라는 거야. 자, 이렇게 선발하고 있어. 자, 교, 학생부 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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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 실기. 실기는 제외하자. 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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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외국인 제외, 기타지, 수능, 수능, 정시. 이렇게 뽑고 있어. 이렇게 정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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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시. 자, 그랬을 때 이거를 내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와. 총 천이백 명을 뽑아. 근데 그 중에서 학생부로 천백 명을 뽑고 수능으로 백 명을 뽑아. 즉 비율이 이렇게 돼. 정확하진 않아. 근데 비율이 대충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러면 일단 수능으로 많이 뽑아, 안 뽑아?
안 뽑아요.
안 뽑지. 내가 아까 얘기했지. 대부분 수능으로 안 간다고. 왜? 많이 안 뽑으니까. 그게 첫 번째 이유야. 어렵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자, 학생부 종합전형과 교과전형. 교과전형은 뭐냐면 학교 성적, 즉 내신 성적만 가지고 가는 거야. 이해가? 내신 성적이 뭐 일 점 몇 등급이야. 그러면 그 내신 성적만 좋으면 가는 게 바로 학생부 교과전형. 종합은 성적뿐만 아니라 나머지도 다 같이 보는 거. 이거는 성적만 보는 거. 자, 그랬을 때 어느 전형이 압도적으로 많아? 둘 중에 교과 전형이 많지.
교과전형.
그치? 아, 하위권 대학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많이 뽑는구나. 이거를 이 예를 통해 알 수 있는 거야. 물론 내가 하위권 대학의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제시하면 좋겠지만 모든 대학교를 다 소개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임의로 내가 하나를 정한 거야. 자, 여기까지가 하위권 대학이야. 자, 잘 기억해. 자, 그럼 두 번째, 강원대. 강원대는 어떤 대학교야?
강원도에 있는 명문.
어, 강원도의 명문대.
도에
강원도에서 제일 좋은 대학교가 어디야?
강원.
강원대, 연세대, 뭐 이 정도?
연세대?
원주에 연세대 있잖아.
아,
그치? 어, 이 정도일 것 같아. 내가 설정한, 임의로 설정한 중위권 대학. 나는 강원대를 중위권으로 봤어. 그랬을 때 강원대는 어떻게 입학생을 선발하는가?
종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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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과. 아, 실수.
가죠.
가렸어. 잘한, 이런 거 잘하는 사람 있냐? 나 이런 거 잘 못해. 자, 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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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교과, 기타, 기타, 뭐 기타, 교과, 수능. 자, 또 내가 정리를 해놨겠지, 당연히. 어떻게 정리했냐? 총 삼천백 명을 뽑는데 학생부 이천이백, 수능 약 천 명. 비율은 이렇게 된다. 일단 수능 비율이 높아졌어, 낮아졌어? 조금 높아졌지.
높아졌어요.
근데 여전히 누가 더 과반수야?
학생부.
학생부가 과반수지. 그치? 자, 그리고 다시 그 학생부 안에서도 자, 종합전형이 요 정도, 학생부 교과가 이 정도. 자, 아까 우리가 하위권 대학교랑 비교해봤을 때 어떤 변동이 있을까? 여기서 보면 어떤 차이점이 있어?
종합 비율이요.
그렇지. 학생부 종합 비율이 확 높아졌지. 아까는 한 몇십 명밖에 안 뽑았잖아. 근데 갑자기 몇 배야? 확 늘어난 거야. 어, 물론 아직까지 교과가 더 많네. 어, 하지만 많잖아. 자, 하위권에서 중위권 올수록 일단 첫 번째 특징은 학생부 종합전형이 많이 늘어났다.
높아.
수능 전형도 조금 늘어났다. 이 정도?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소개해줄 대학교는 어떤 대학교일까?
서울대.
서울대? 어, 좋은 대학교겠지. 상위권 대학. 자, 내가 임의로 설정해서 상위권 대학 고려대.
고려대.
상위권 대학 맞아?
네.
가고 싶어?
아니요.
아, 가기 싫어? 못 가는 거 아니고? 자, 스카이야, 스카이. 스카이 중 하나야. 하늘이야. 쳐다볼 수 있지만, 손을 뻗을 수 있지만 갈 수 없어. 너무 높아. 하지만 누군가는 가. 근데 난 아니야. 그게 스카이, 하늘이야. 고려대학교야. 고려대학교. 자, 하늘에 있는 이 고려대학교 어떻게 갈 수 있나? 어떻게 뽑나? 이렇게 뽑고 있어. 종합, 교과, 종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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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기타, 수능, 수능. 그래서 총 사천백 명을 뽑는데. 자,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돼. 사천백 명을 뽑는데 학생부 삼천오백, 수능 육백 명. 비율 보면 이렇게 돼. 어디가 확, 확실히 압도적으로 많아?
학생
학생부. 그치? 어. 자, 그리고 다시 비교해보면 어때?
학 종합이 많아요.
차이가 확 느껴져? 훨씬 많지. 그치? 훨씬 많지, 종합이. 자, 그래서 이거를 결론 내리면 어떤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 있을까?
종합 상위권.
지금 내가 하위권, 중위권, 상위권 대학교를 하나씩 보여줬잖아. 이걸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뭐야?
상위권으로 갈수록 종합 비율이
그렇지. 그게 일단 핵심이지. 상위권 대학교로 갈수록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많이 뽑더라. 그래서 내가 대학은 뭐로 간다는 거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간다는 거야. 그리고 수능은 많이 뽑아, 적게 뽑아? 적게 뽑지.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 수능도 있잖아요. 내가 뭐 어떻게 했어? 웃었지. 왜? 첫 번째, 별로 안 뽑거든. 두 번째, 너네가 성적이 잘 안 나와, 나오지가 않아. 그래서 그런 거야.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낮은 대학일수록 교과 전형. 낮은 대학교는 학생이 안 와. 너네 중에 낮은 대학교 가고 싶은 사람 없잖아, 별로. 송호대 갈 사람. 송호대. 없어. 그래서 낮은 대학은 지원해주면 감사야. 학생이 들어오면 고마운 거야. 그래서 그냥 졸업만 하세요. 졸업장만 가지고 오세요. 그것도 많고 그냥 학교 때 성적만 보고 뽑겠다. 다른 거 필요 없다. 그런 거야. 근데 높은 대학일수록 지원자가 많아. 경쟁이 치열한 거야. 그러니까 성적뿐만 아니라 다양한 걸 보겠다. 그래서 종합전형이 많다라는 거야. 더 신중하게 뽑겠다라는 거지. 옛날엔 내신만 가지고 대학교 갔어. 근데 지금은 내신만 가지고 대학 가는 시대는 이미 끝났어.
음.
봐서 알잖아. 그리고 삼 년의 학교생활 전부 이거를 세 글자로 뭐라 부르는 거야?
아, 생기부.
생기부. 생기부를 가지고 대학을 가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의 생기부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지피지기면 백전 불태.
백승.
지피지기가 뭐야? 나를 알고 적을 알든 백전, 전쟁 백 번에서도 불태, 위태롭지 않다고. 원래 이 말이야. 백전백승이 아니야. 백전불태, 절대 위태롭지 않다고. 너희가 생기부를 알고 이제 있으면 위태롭지 않아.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잘 갈 수 있어. 자, 그러면 생기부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총 크게 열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 자, 하나하나 살펴보자. 정말 중요해. 첫 번째, 인적사항. 인적사항, 뭐 가족 얼마나 있고 뭐 이런 거 간단해. 두 번째, 학적사항. 어디 중학교 졸업 이런 거. 세 번째, 출결 상황. 조퇴했는지, 지각했는지, 결석했는지. 네 번째, 수상 경력. 무슨 상을 탔는지. 오 번, 어떤 자격증이 있는지. 되게 간단한 거. 자, 두 번째, 아니 여섯 번째, 진로희망사항. 진로가 뭐야? 진로.
십,
꿈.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진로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되고 싶은지 장래희망 비슷한 거 적는 거야. 자, 그리고 일곱 번째, 창의적 체험활동. 뭔지 모르겠지?
자, 창의적 체험활동에는 네 가지가 있어.
자동
자동공진, 자율활동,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그럼 그 네 가지는 또 구체적으로 뭐냐? 내가 이따가 소개를 할 거야. 자, 그리고 팔 번에 교과학습 발달 상황이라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성적.
성
어, 성적과 관련된 거. 자, 그리고 구 번 독서, 십 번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이건 요거는 행발이라고 불러. 행발. 그럼 이게 뭐냐? 이따가 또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 어쨌든 크게는 이렇게 열 가지로 구성이 돼 있고, 자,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면, 자, 요 내가 빨간 걸로 이제 밑줄 친 거 있지?
네.
이제 요게 뭐냐면
생기부처럼.
너희들의 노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항목들이야. 어, 뭐 예를 들면 학적사항, 인적사항 이런 건 딱히 달라질 게 없잖아. 그치? 어, 달라질 수 있는 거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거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너희들이 노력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네.
해야 되는 거야. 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하나 보자. 자, 일단 창의적 체험활동, 자동공진이라고 얘기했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그랬을 때 밑에부터 진로활동. 진로, 나의 진로, 나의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뭘 했냐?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를 들면 교사가 되고 싶은 학생이 있어. 꿈이 교사야. 그래서 얘는 교사가 되기 위해서 고등학교 삼 년을 다니면서 뭐 이런 활동도 하고 저런 활동도 하고 이런 노력을 한 거야. 나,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근데 그걸 대학교에서 생기부를 통해 봤어. 그러면 얘를 좋게 볼까 안 좋게 볼까?
좋게 봐.
좋게 보지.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전 정신, 노력 이런 걸 한 거잖아. 그런 걸 적는 거야. 진로를 달성하기 위해서 활동을 어떻게 왜 했는가? 이걸 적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봉사활동. 아까 얘기했지. 예를 들면 뭐 사회복지학과를 가고 싶어. 근데 얘는 학교 다니면서 뭐 요양원 뭐 이런 데 도와주는데 봉사를 많이 했네. 그러면 사회복지학과에서는 얘를 뽑을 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최소한 마이너스는 아니겠지. 그치? 어, 그 봉사활동을 통해서 아, 얘는 봉사정신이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동아리 활동. 음, 교사가 꿈이야. 교육 동아리가 있네. 그러면 그 교육 동아리에서 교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는가, 이런 걸 같이 적을 수 있는 거야. 어, 아직 동아리 정했나?
아니에요.
안 정했지, 그치? 어. 자, 동아리도 굉장히 학교 생활에서 중요해. 어. 자, 그래서 잘 선택해서. 근데 내 꿈과 백 퍼센트 연계되는 동아리를 들어야 된다, 그건 아니야. 좋은 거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어, 내가 하고 싶은 동아리를 하는 게 제일 좋아. 어. 자, 그리고 자율활동은 교내 행사, 즉 학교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해. 대표적인 게 체육대회,
아.
수학여행, 뭐 학교 축제, 뭐 기타 여러 가지 학교에서 진행하는 행사들이 많아. 그 행사에 너희들이 참여를 하겠지. 근데 참여해서 어떻게 활동했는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활동을 했고, 그걸 통해서 뭘 배우고 뭘 경험하고 어떤 나의 변화가 있었는가, 그렇게 해서 나는 어떻게 성장을 했는가, 그런 걸 적는 거야. 그게 바로 자율활동이야. 자, 그러면 자, 교내 행사 잘 참여해야겠어? 아니면 쭈뼛쭈뼛 그냥 니들 해라 나 쉴 거야 이렇게 해야겠어? 어떻게 해야 돼? 너희들 학교 생활하면
잘.
잘 해야겠지. 그치? 왜? 생기부에 기록이 되니까. 그리고 그 기록을 누가 보니까?
선생님, 내가요. 아니, 대학 사람.
뭐 그치, 뭐 여러 사람이 보지만 대학 원서를 넣으면 대학교가 보겠지.
아니, 대학.
그치? 어. 동아리도 마찬가지, 봉사, 진로 다 마찬가지야. 이런 걸 알고 있으면 아, 잘 해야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자, 내가 일 번과 이 번을 내가 가지고 왔는데 한번 읽어보고 뭐가 더 좋은 것 같은지 한번 생각을 해봐. 한번 읽어봐. 어, 뭐가 더 좋아 보여?
이 번.
자, 일 번이 더 좋아 보인다. 이 번이 더 좋아 보인다. 어. 왜? 왜 이 번이 더 좋아 보여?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일, 일 번은 그냥 상품을 팔려는 것처럼만 보이고,
어, 일 번은 음.
어, 이 번은 구체적으로 자기들이 했던 활동, 뭐 거나,
이건 뭔가 장착한 느낌이 난다.
네,
근데 요거는 뭔가 구체적이다.
네.
어, 그래. 어. 차이점은 딱, 딱 하나인데. 뭐가 차이점이야? 두 개.
순서, what, what하고
뭔 순서?
What 하고 why.
그래, 내가 그걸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일 번은 뭐냐면 what이 뭐야?
첫 번째,
아니 아니. what을 뭐라 그래 한국어로?
무엇,
무엇? 나는 무엇을 했다. 무엇을 했다. 뭘 했다. 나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이걸 알려주는 거야. 어떤 느낌이야? 재수없지. 뭔가 자랑하는 것 같아. 어. 이 번은 뭐야? Why. Why가 뭐야?
첫 번째,
왜?
왜? 어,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학교 생활 하다 보니까 왜라는 의문이 드는 거야. 왜? 왜? 이런 거 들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그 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가 영어로 뭐야?
how,
How. 어떻게가 나온 거야. 그래서 아, 생각 고민을 하는 거야. 이 나 내가 든 의문, 왜라는 걸 해결하기 위해서 how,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다가 딱 생각을 했어. 그래서 뭘 하는 거야?
what,
무엇, 어떤 걸 하는 거야.
근데 일 번은 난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이거 했어, 무엇, 무엇, 무엇. 그래서 그 무엇을 하기 위해 무엇을 소개한 다음에 이제 그 무엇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하는 거야. 대학교에서 교수님들 있잖아. 그 사람들 어떤 집단이야?
악마.
악마 집단이야? 그래서 어, 자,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집단이야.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 왜냐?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집단이야, 거기는. 어, 공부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지.
음. 안 되죠.
나도 공부 싫어해. 어, 아, 사, 세상에 공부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예.
있지. 어떤 집단? 내가 얘기했잖아 방금.
알 수 없는.
어, 교수라는 알 수 없는 집단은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집단이야. 웃긴 집단이야. 그러니까 아는 게 많겠지?
네.
그래서 내가 이거 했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여? 아무것도 아닌 거야. 뭐 어쩌라고. 그거야. 근데 왜? 생활하면서 막 엄청난 의문을 계속 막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러면 교수가 어떻게 봐? 비록 그렇게 깊이 있는 고민이 아니, 아니어도 얘는 살면서 항상 의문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그런 사람을 교수가 좋아하거든. 왜냐면 교수라는 직업은 의문을 가지고 새로운 세계를 넓혀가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방식이 굉장히 좋을 거다라고 소개를 하는 거야, 너희한테. 이해가?
네.
어, 그래서 이거 알아두고. 자, 다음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 성적, 그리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즉 세특. 이렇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성적은 너네 시험 보는 거, 학교 성적. 자, 그리고 세특은 뭐냐?
세븐 기사.
어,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지. 그게 뭐냐? 아까 얘기했지. 생기부는 대부분 누가 쓴다?
선생님, 담임 선생님.
담임 선생님. 그래서 너희들이 누구에게 충성을 해야 되는 거야?
담임
담임 선생님한테 충성을 해야 돼. 어, 근데 되게 좋으시던데? 아니야? 자, 담임 선생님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완전 짱짱 걸.
아, 짱 좋아? 안 좋은 거 없어? 아, 있으면 이거 찍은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다.
음, 제가 봤을 때
어, 애들이 이 담임 선생님 이거 안 좋대요. 어, 누가 안 좋대요. 막 이런 거 소문나는 거. 근데 나머지 십 퍼센트는 누가 쓴다 그랬어?
교과가
어, 나머지 선생님들. 그게 바로 대표적인 게 이거야. 예를 들면 한국사 시간에 내가 수업을 하잖아. 그때 너네들에 대한 한국사 수업에서 너희, 너희들이 어떻게 참여하고 뭘 했는지를 내가 써주는 거야. 근데 예를 들면 뭐 자고 있다. 그러면 내가 어, 저 학생은 수업 시간에 많이 잠 썼어. 내가 거짓말했나?
아니요.
진짜 잤잖아. 그 내가 적을 수 있는 거야. 적었어. 그러면 걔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대학 잘 가볼까?
못 가요.
어. 대학교에서 생기를 봤는데 맨날 잔대. 그럼 뽑겠어? 안 뽑는 거야.
아니요.
담임 선생님, 특히 나 다른 선생님도 마찬가지인데 담임 선생님이 너네를 백 퍼센트 대학에 합격시킬 순 없어.
그치요.
근데 백 퍼센트 떨어뜨릴 순 있어.
오호.
이해가?
악마야.
진짜야.
너무
네, 잘 써주시네.
왜냐면 생기부를 기록하는 거는 선생님들의 고유 권한이야. 너네들은 단 한 글자, 단 받침 하나도 적을 수 없거든.
온점.
어, 점도 못 찍어. 그러니까 선생님은 너네 대학 떨어뜨릴 수 있는 거야. 보내진 못해도. 그러니까 잘하라고.
일부러 못 써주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근데 선생님들은 다 너희들이 잘 되길 바래, 못 되길 바래?
잘 되길 바래.
아니, 니들이 하는 거에 따라 다르지. 어, 근데 대부분 잘 되길 바라겠지, 그치? 왜냐면 횡성 학생들은 착해. 이 횡성에 있는 학생들도 이제 여러 가지 부류가 있겠지. 그 중에 뭐 노는 애들도 있고, 뭐 그냥 공부하는 애들도 있고, 그냥 어리둥, 그러니까 뭐 중간인 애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 근데 횡성에서 진짜 노는 애들도
교실 갖다 놓으면 몰라요.
경기도나 서울 남부 딱 데- 데려다 놓잖아. 그렇게 순할 수가 없어. 어, 착한 거야.
어제도 세상 신세계.
착해, 착해. 어.
난 원래 착해.
그래서 너희들 되게 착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너희 다 좋은데 보내길 원하지. 어. 그만큼 너희들도 선생님들한테 잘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여기 횡고 선생님들도 되게 착해. 어. 다들 이제 너네 잘 되길 바라고 그러지. 너네 막 이렇게 너네 한번 잤다고 막, 어, 막 이렇게 원한 품고 막 제 생기부 못 써줘서 쟤 무조건 떨어뜨린다 이 생각 안 해. 어. 자, 그래서 잘하고. 자, 그리고 독서. 과목별 독서 활동, 개인별 독서 활동. 그냥 책 읽는 거야, 책 읽는 거. 그래서 무슨 책을 읽었다. 뭐 책 제목이랑 저자까지만 기록이 돼. 어. 근데 이것도 안 중요한 건 아니야. 특히 독서할 때 내가 꿈이 의사야. 의사와 관련된 그런 책을 많이 읽으면 도움이 되겠지.
돼요.
혹은